여러분, 우리, 우리 주 예수 안에서, 주님 안에서 형제 자매 모든 여러분. 제가 지금 이 시간에서 여러분께 먼저 고백드리고 싶은 것은, 당회장님이 안 계셨다면 저는 이 자리에 없습니다. 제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가장 땅 밑까지 꺼져서 더 이상 아무 소망이 없을 때, 저는 당의장님의 설교를 만나게 되었고 그 말씀으로 인해서 제 삶이 변화되었습니다. Подобно посланиям апостола Павла, которые провозглашаются по сей день, 아, начиная все служение и веру, жизнь, веры в моей жизни, проповеди старшего пастора вели меня по сей день. очень 신약성경에 많은 책을 쓰신 사도 바울 그분의 삶은 희생이었고 또 그분이 돌아가신 후에도 그분이 남긴 말씀을 저희가 읽고 배우고 하나님 말씀으로 새기고 있습니다. 또 마찬가지로 당회장님께서는 저희에게 성결의 복음을 남겨 주셨습니다. 저희는 이 말씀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더 열심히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. 그러니 уже говорилось старший пастор жив его слово провозглашается и вместе с нашим драгоценным пастором Су진 리 мы будем идти в п е р 회장님께서 남겨 주신 위대한 유산이 저희에게 있기 때문에 저희는 당회자님께서 허락해 주신 귀한 우리 직무대행 이수진 목사님과 함께 그 마지막에 마지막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사명 이것을 반드시 이루어야 되겠습니다. Ценность Евангелия святости в нашем сердце в с больше р а с т т понимание этой ценности по мере того как мы у б и р 감히 누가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죄성들을 버려야 된다라고 말씀해, 말씀할 수 있겠습니까? 오직 성결의 복음만이 저희가 죄악을 버리고 성결을 이루어서 아버지 기쁘 하시는 사람이 될수 있는 길을 알려 주시는 것입니다. <놀람> Верными, 이렇게 성결의 복음의 귀함과 가치를 깨달은 저와 여러분 또 전세계의 많은 영혼들은 이 성결의 복음을 따라 변화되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참 전야가 되면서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마지막 때 귀한 일들을 잘 이루어야겠습니다 만민은 전진합니다